풍사야, 누나들을 위해서 방어막 하나씩 만들어줬니?
아, 일단 자자.
이런?
두 개밖에 안 만든 것 같은데? 저기 가자. 저기가 그나마 안전해 보인다.
자, 이제 앞장서. 여기는 계단식으로 내려가야 되겠다.
다 썼어.
응?
다 해놔. 어우, 되네? 내가 물 뿌렸어. 거기 뭐 있어?
어서 쏘알. 아!
뭐 있어? 걔 안 와? 죽어, 그러면.
저 뭔 기싸가지고 다 있어?
얘,
이거 내가 길을 연결하는데 날 죽이기 있어? 망할 놈 새끼야? 어, 진짜 어이가 없네. 너도 죽었니? 너 왜 다시 가?
아니, 길이, 길이 끊겨 있었잖아. 이 점프를 했는데 그냥 떨어져 버렸어. 어, 어.
너 뭐야 자꾸 점프 제대로 못하니 너.
내가 갈게, 지금.
역시 난 천재야.
거기 몬스터 있어.
난 천재하고 들어갔는데 좀비한테 맞을 뻔했어. 너 뭐해?
어잉? 위쪽으로 언제 연결했어?
방금 지들끼리 잘 싸우네. 야 지들끼리 잘 싸운다.
여기 어디?
난 그냥 좀비가 자기를 죽이게 만들었어.
생겼어?
여기 표지판에 뭐라 적혀 있는 거야?
아니, 내가 부셨다가 다시 설치한 거야.
이런.
아이템 있는데, 여기 벌써?
깜짝이야. 야, 뒤 좀비 나타난 줄 알았다.
여기서 가게?
이렇게 가면 되잖아.
풍사야, 다 털고 와. 어, 이 와중에 스켈레톤이 보인다.
어,
그렇네. 그 한 개밖에 없음. 나 위 가고 싶은데? 뭐해?
절대 내려갈 수가 없어. 어, 너 거기 있었구나.
누구? 나?